안녕하세요. 자신이 손실을 본 종목은 집요할 정도로 파고들어가서 왜 손실을 봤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고개를 끄덕이고 납득할 정도로 설명이 되어야 하죠. 저는 사월 이십일 대주산업에서 손실을 봤는데요. 요 며칠간 왜 대주산업에서 손실을 봤는지 그 이유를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한 결과 단기과열 지정 예고가 문제였나 생각을 했는데 실제 통계를 내보니까 오히려 저의 경우에는 단기과열 지정 예고가 수익에 도움이 되었죠. 상식과 반하는 놀라운 결과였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의심하고 있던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었던 것이죠. 오히려 반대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면 일단 단기과열 지정 예고는 제가 손실 본 것과는 관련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예고는 배제할 수 있죠. 그러고 나서 대주산업을 보면 사실 대주산업의 단기과열 지정 예고는 그 전날에 나왔습니다. 사월 십구일에 나왔었죠. 공시에서 보듯이 사월 십구일에 단기과열 종목 지정 예고가 대주산업에서는 나왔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십구일에 이미 지정 예고가 떴고 제가 매매해서 손실 본 날은 그 다음 날이었던 거죠, 사실은. 자, 그럼에도 제가 지정 예고를 먼저 공부했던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사실 지정되는 거를 예측하는 것은 어느 정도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날에 지정 예고가 먼저 뜨면서 사전에 고지를 해주기 때문이죠. 사월 십구일에 단기과열 종목 지정 예고가 떴으니까 아, 다음 날에도 급등하면 지정될 가능성이 있겠구나. 실제로 대주산업은 사월 이십일에 지정되었죠. 그러니까 전날에 지정 예고가 뜨면 다음날에 조심해야지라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놓칠 수 있는 부분은 이 지정 예고가 언제 뜨는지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이게 조금 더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부터 해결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일단 해결했기 때문에 그 다음 쉬운 문제, 지정되는 날에 손실 보는 게 아닌가? 이거를 고려하는 게 남은 겁니다. 지정 예고는 오히려 저에게 도움이 되는 거였죠. 사월 십구일에 만약에 제가 대주산업에서 매매를 했다면 저는 통계적으로 오히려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단기과열 지정 예고는 저한테 오히려 도움이 되는 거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지정날 매매를 하면 수익이냐 손실이냐, 이 문제가 남은 거죠. 사실은 대주산업의 직접적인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는 단기과열 지정을 봤어야 됐는데 제가 방금 설명드렸듯이 지정을 보고 판단하는 것은 쉬운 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지정 예고부터 고려를 하고 결과를 낸 다음에 이제 배제를 한 것입니다. 어려운 것부터 하고 나면 한결 가볍죠. 자, 그래서 대주산업은 사월 이십일이 단기과열 종목 지정이 된 날입니다. 제가 이 지정되는 날에 매매를 해서 손실을 본 게 아닐까? 이 문제가 남았고 그 해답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기과열 지정이 되는 조건은 무엇인가? 클릭해보면 바로 정답을 알 수가 있죠. 사월 이십일에 지정이 된다고 공시가 뜬 거고 실제 지정일은 사월 이십일일 다음 날입니다. 그리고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삼 거래일 동안 단일가 매매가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가? 지정 예고에서 알려줍니다. 단기과열 종목 지정 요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살펴본 것들은 지정 예고 조건이었죠. 세 가지가 있었는데 가격, 회전율, 변동성이었고 첫 번째는 패스하지만 두 번째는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 예고가 뜬다는 걸 알아봤습니다. 이게 뜬 상태에서 요 조건이 만족이 되면은 이제 드디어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된다는 겁니다. 예고일부터, 예고일이라고 하면 여기 나와 있죠. 지정 예고일 사월 이십일입니다. 십구일에 지정 예고 공시가 나오고 실제 지정 예고일은 그 다음 날인 사월 이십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 그 다음 날부터 어떤 조건이 충족이 되면 그 다음 날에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과열 지정도 역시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단기과열 지정도 마찬가지 주가 회전율 변동성 세 가지 조건을 만족했을 때 해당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비슷합니다. 이게 오백 퍼센트냐 육백 퍼센트냐 이 차이가 좀 있고요. 자, 그래서 당일 종가가 직전 사십 거래일 종가 평균의 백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 주가 상승률 조건이 해당이 됩니다. 이날에 이미 해당이 됐다는 거는 직전 사십 거래일 평균이면 요거보다 이쪽에 있는 가격들의 영향력이 더 크죠. 사월 십구일에 지정예고 조건이 걸렸으니까 이날 가격 삼천삼백 원이 이 전날 사십 거래일 가격보다 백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였거든요. 자, 그러면 그 다음날 만약에 가격이 더 올랐다면은 어떻게 될까? 이것도 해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여기서는 숫자 계산을 하지 않고 어림짐작으로 결과를 도출해 보겠습니다. 이날 주가가 직전 사십 거래일 주가보다 백삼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직전 사십 거래일이면 이제 여기 전날 것도 포함이 되겠죠. 이거 하나가 추가된다고 해도 이 직전 사십 거래일짜리랑 비교를 하면은 이거 캔들 하나가 미치는 게 영향력이 그렇게 크진 않겠죠. 그리고 이날 종가가 벌써 팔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생각하면 이 캔들 하나가 추가된다고 해서 전체 사십 거래일 중에 일, 사십분의 일 정도의 웨이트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 캔들 하나가 각각 캔들이 사십분의 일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캔들 하나가 추가됐다고 어마어마하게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겠죠. 사십 거래일 평균 주가의 말이죠. 게다가 두 번째, 심지어 다음 날에는 팔 퍼센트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이 직전 사십 거래일 평균 주가보다 이 삼천오백육십오 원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을 거라는 건 어림짐작으로 봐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쉽습니다. 회전율이랑 변동성 모두 최근 이 거래일을 기준으로 직전 사십 거래일과 비교를 하거든요. 최근 이 거래일이면 이 두 개입니다. 이 두 개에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사십 거래일이랑 비교를 하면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변동폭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가열로 지정될 거라는 걸 예상하는 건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단기가열로 지정되었고, 지정되니까 갭하락 마이너스 사 퍼센트, 종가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 그리고 단일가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단일가로 거래가 되고 있죠. 삼 거래일 동안 됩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살펴볼 건데요. 지에스글로벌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고 결심하게 된 게 지에스글로벌 사례까지 포착을 했기 때문이죠. 결론부터 말하면 지에스글로벌은 오늘 사월 이십이일에 단기가열 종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역시 사월 십이일에 지정 예고가 있었고요. 십 일 정도 차이가 나죠. 지정 예고를 보면은 예고일부터 십 거래일 이내에 이 세 가지 요건이 해당되면은 단기가열로 지정이 된다고 했습니다. 지정 예고일이 십삼 일이죠. 자, 여기 보면은 십이일에 지정 예고 공시가 떴을 테고 다음 날이 지정 예고일입니다. 십 거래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거래일 만에 이미 가격이 올라가고 거래량도 터졌죠. 이 두 개 합치면은 지난 사십 거래일보다 많을 거라는 걸 예상하기 쉽고, 그 다음에 변동폭도 마찬가지, 가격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날 단기가열 지정이 될 거라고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하게 수학 계산을 하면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맞출 수 있겠죠. 최근에 제가 단기가열에 대해서 굉장히 이것저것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는 사실 오늘 지에스글로벌이 단기가열로 지정될 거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장중에 알고 있었죠. 그래서 지에스글로벌은 전혀 손을 안 댔습니다. 매매를 전혀 안 했고요. 만약에 제가 지에스글로벌을 매매했다면 이전에 대주산업을 매매했던 것과 똑같은 게 되는 거죠. 대주산업 때 제가 어땠냐면은 손실을 봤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대주산업과 지에스글로벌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똑같은 걸 발견할 수 있는데, 제가 대주산업에서 매매를 해서 손실을 봤죠. 그리고 대주산업은 주가가 좀 빌빌댔습니다. 그리고 장 후반 되니까 흘러내렸죠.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장 초반에는 강했지만 오후가 되니까 흘러내렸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죠. 그리고 다음날 갭하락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에스글로벌을 보겠습니다. 지에스글로벌 사월 이십이일에 단기가열로 지정되는 날이었는데요. 오전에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오전에 강한 모습 보였죠. 하지만 오후 되니까 역시 대주산업과 비슷하죠. 흘러내렸습니다. 대주산업과 비슷하게 흘러내렸고, 저는 이거 시간에 파란불 뜰 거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거 왜 저기서 매수를 하나 사람들, 이런 생각을 했죠. 그리고 제 예상과 일치하게 파란불이 떴죠. 장 후반에도 살짝 들어올리고 시간에도 살짝 오를 때 어, 여기서 이거 왜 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분명히 네 시 좀 넘어가면은 파란불 뜨는데 라고 생각을 했죠. 역시 이렇게 파란불이 떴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주산업, GS글로벌 두 사례의 공통점은 단기과열 지정이었습니다. 지정 예고가 아니라 지정이었습니다. 저는 대주산업에서 매매를 해서 손실을 받고, 지에스글로벌은 대주산업의 사례를 떠올리면서 위험을 회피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습니다. 해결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대주산업에서 왜 손실을 봤을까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번씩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는 단기과열 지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향후에 통계를 내서 실제로도 그런지 진짜로 그런지, 물론 샘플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통계를 내서 한번 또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대주산업이랑 GS글로벌 두 가지 사례 정도만 살펴본 거잖아요. 두 개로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가 충분히 갖춰져야 아, 그럴 가능성이 있구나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떤 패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제 연구와 오늘 영상을 토대로 잠정적으로 결론 내릴 수 있는 사실은 저의 경우에는 단기과열 지정 예고를 피할 게 아니라 오히려 단기과열 지정 예고는 제 수익률에 부스터를 달아주는 거죠. 하지만 그 다음 단계인 단기과열 지정은 피해야 하는 겁니다. 지뢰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정 예고가 아니라 지정이 지뢰였던 거죠. 지뢰 예고는 축복이었고 지정은 지뢰였던 겁니다. 이렇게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